필리핀이 8일 열린 발리카탄 2024 훈련장에서 처음으로 한국산 함대함 해성 미사일 시험 발사를 했습니다. 한국에게서 도입한 필리핀 호세 리잘함에서 날아간 해성 미사일은 12일에 영해 밖에 정박시킨 중국산 유조선으로 날아갔습니다. 모의적함은 훈련에서 해성 미사일이 정확히 맞아 검은 연기를 내뿜으며 처참하게 침몰했습니다. 이 중국산 유조선은 4,700톤급 칼라리아호로 필리핀군이 기계 및 전기 문제로 2020년에 퇴역시킨 선박이었습니다. 이날 영상으로 찍힌 해성 미사일의 위력은 실로 놀라웠습니다. 일각에서는 필리핀군 한국제 해성 대함미사일 데뷔전이라고 불렀는데 미국을 비롯한 훈련에 참가한 14개국이 이를 지켜보았습니다. 중국 국영 언론은 이 시험 발사가 도발적이라고 했지만 필리핀 네티즌들은 이 장면을 보고 기뻐하며 흥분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녕, Made in China. 드디어 필리핀 해군 함정에서 미사일이 발사되는 모습을 봤다. 역사적인 미사일 시험을 치른 필리핀군을 축하합니다. 한국형 시스타 대함미사일의 성공적인 운영으로 필리핀 해군은 드디어 미사일 시대에 진입했다고 할 수 있다. 산다라박 미사일인가요? 이를 본 중국은 몸서리 칠 것이다. 비록 훈련이지만 한국산 군함에서 한국산 함대함 미사일로 중국산 유조선을 격침시킨 것은 필리핀 군에게는 처음 경험하는 일이었고 필리핀 국민들에게는 그동안 중국의 위협에 억눌렸던 것들이 다 해소되는 듯했습니다. 중국산 유조선이 검은 연기를 뿜으며 격파되는 것에 온 필리핀이 환호하며 통쾌했습니다. 재밌는 것은 한 필리핀 매체가 이번 훈련이 진행되자 서필리핀해에서 관측되는 중국 선박수가 줄어들었다고 보도한 것입니다. 필리핀군 대변인 프란스의 마가레스 파디아 대령은 처음에는 급증세를 보였지만 이번 주에는 서필리핀해에서 중국 선박수가 크게 증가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발사가 특히 주목받은 이유는 필리핀이 도입한 해성 미사일 위력을 처음으로 확인하는 동시에 표적함이 바로 최근 필리핀을 괴롭혀온 중국산 유조선이었기 때문입니다. 필리핀군 관계자들은 이 훈련이 특정 국가를 겨냥한 것이 아니라고 태연하게 말했지만 미국과 함께 중국의 대만 침공을 상정해버리는 이번 훈련에서 다분히 중국산 유조선을 적함으로 침몰시킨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미국과 필리핀군이 벌이는 이번 훈련은 적군에게 빼앗긴 대만과 남중국해 스프래틀리 군도 인근의 필리핀 섬들을 탈환하고 적군 군함을 격침하는 시나리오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이 필리핀을 침공했을 때를 대비한 것이기도 하지만 중국의 대만 침공과 남중국해 도발 가능성에 대비한 전쟁 훈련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은 필리핀 12일의 영해밖 남중국해에서 첫 실시되는 훈련으로 그 규모가 역대급입니다.
특히 훈련 장소 일부는 중국이 영유권을 주장하는 공해에 해당합니다. 미군과 필리핀군 16,770명 이외에 호주, 프랑스군도 참여했으며 한국, 일본, 인도, 태국, 뉴질랜드, 독일 등 14개국도 참관했습니다. 양국군은 대만과 가까운 필리핀 최북단의 한 섬, 또 영유권 분쟁 대상인 스플래틀리 군도에 인접한 팔라완 섬 주변의 한 섬이 적군에게 빼앗겼다고 가정하고 이를 탈환하는 모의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1999년 해당 암초에 자초한 자국 군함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해병대원을 상주시키고 물자를 보급해왔으나 중국이 이를 저지하기 위해 물대포 발사와 선박 충돌로 필리핀 보급선 접근을 차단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30일 남중국해 스카보로 암초 인근에서 중국 해양경비대가 필리핀 선박에 고함 물대포를 발사했습니다.
Binangga na nga walang habas pang binomba ng tubig ng China Coast Guard ang BFAR vessel ng BRP Datu Bankaw kaninang umaga.
당시 필리핀 선박은 자국 어부들에게 연료와 식량, 물을 공급하던 중이었는데 갑작스럽게 날아오는 물대포에 선박 안테나가 박살났습니다.
Kahit anong sigaw ng mga sakay ng barko na tinira ng CCG ang water cannon, tuloy pa rin sila sa pagbobomba.
이에 필리핀은 중국 선박이 괴롭힘, 들이받기, 위험한 기동 및 물대포 사용 등을 했다며 중국 특사를 소환해 항의했습니다.
Pinuntirya nilang bombahin ng tubig.
이에 지난 6일 AFP 통신에 따르면 페르디난드 마르코스 주니어 필리핀 대통령은 중국 선박에 대한 보복으로 물대포를 쏠 것이냐는 기자들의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우리는 중국 해양경비대와 선박을 따라하지 않을 것이라고 답하며 물대포를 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이틀 만에 물대포를 쏘지 않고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제대로 보여주었다고 했습니다. 중국 군함은 함대함 미사일 등 막강한 힘이 있었지만 필리핀은 그동안 이에 대응할 미사일이 없었는데 이번에 한국산 함대함 미사일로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겠다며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필리핀에서는 필리핀 군함에서 최초로 함대 미사일이 발사되는 것을 신기해하며 이제 중국의 위협에 당당히 대응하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화제가 된 해성 미사일은 이미 지난 콜롬비아에서 놀라운 위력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지난해 7월 우리나라가 콜롬비아에 수출한 함대함 미사일 해성이 단 한 발로 표적 함정을 격침하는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콜롬비아 해군이 공개한 영상에 따르면 호위함에서 발사된 해성 미사일이 표적함 상공에서 수직 고속 낙하해 표적 함정을 명중했습니다. 표적함은 엄청난 폭발을 일으키며 완파됐고 이내 침몰했습니다. 콜롬비아 해군은 지난 2019년에도 훈련 중 해성을 발사해 표적 함정을 격침하는 영상을 공개한 바 있었는데 지난해 공개된 영상은 4년 전에 비해 더 강력한 위력을 보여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필리핀은 콜롬비아 해군이 도입한 한국산 해성에 큰 인상을 받고 자신들도 도입해 이제 남중국해에서 일방적으로 밀고 나오는 중국을 견제하려고 했습니다. 필리핀은 6.25 전쟁 때 7,420명의 군대를 파병해준 국가로 그동안 한반도 문제에서도 항상 한국의 입장을 지지해왔습니다. 이 한국은 수많은 무기들을 무상 공여해 주었고 필리핀은 FA50, 호위함 등 한국산 무기들을 연이어 도입했습니다.
중국이 남중국해 영유권을 강하게 주장하면서 해공군력을 전개하자 필리핀을 비롯해 동남아 국가들도 군사력 강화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중국과 동남아의 남중국해 갈등은 90년이 넘게 이어져 오고 있는데 중국은 1953년부터 남해 구단선을 자의적으로 긋고 남중국해 90%를 중국의 소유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남중국해에 집착한 이유는 전세계 해상 물동량의 30%가 오가기 때문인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다에 36억 배럴의 원유와 엄청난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필리핀은 요즘 극심한 더위로 전력 사용량이 치솟으면서 화력발전소가 연료 수급 문제로 가동을 멈췄는데 필리핀 내 가스가 곧 고갈될 전망이라서 남중국해 가스 개발에 강한 의지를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중국 때문에 자원 개발은 막혀왔고 최근 어쩔 수 없이 에너지 수입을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략 폭격기와 항공모함 등을 보유한 중국의 막강한 군사력에 동남아 국가들이 정면으로 맞서기는 어렵지만 남중국해를 거침없이 누비는 중국 해공군을 견제하고 배타적 경제 수역과 영해 및 영공 등 안보 경제적 이익을 지키려면 군사력 확충이 필수적입니다. 이에 이들 국가들은 한국을 찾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호위함에 이어 이제 잠수함까지도 한국산을 노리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는 첫 잠수함 부대를 한국산으로 하자는 말까지 나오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난 2월 필리핀은 중국과 분쟁 중인 남중국해에서 해양 전력 강화를 위해 잠수함 도입을 추진하기로 하고 향후 10년간 47조 원이 투입될 사업에 잠수함 구매를 포함시켰습니다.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싱가포르 등 주변국들과 달리 필리핀군은 잠수함을 보유하지 못했습니다. 필리핀 해군 서부사령부 로이 트리니다드 대변인은 우리 해군이 큰 규모는 아니지만 영토와 주권을 지킬 것이라며 임무 수행을 위해 잠수함 2척에서 3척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10월 이리네오 에스피노 필리핀 국방부 차관이 한화오션을 극비리에 방문했습니다. 필리핀의 군 현대화 작업으로 잠수함 2척을 도입하는데 한화오션의 군함 건조 능력을 직접 파악하기 위해 방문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필리핀은 2조 원대 잠수함 2척을 한국에서 도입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필리핀은 FA50을 2014년 12대를 도입해 공군의 핵심 전력으로 운영하며 큰 성과를 맛봤는데 지난 3월 FA50 업그레이드 사업을 구체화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미 2022년 필리핀은 KF-21에도 관심을 보이면서 총 12대를 사고 싶다는 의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금 중국이 차지하고자 하는 남중국해는 수출로 먹고 사는 한국에게도 중요한 지역으로 필리핀 못지않게 우리도 이 지역이 중국 손에 넘어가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한국은 필리핀 등 동남아 국가들에게 뛰어난 한국산 무기를 공급해서 중국의 확장을 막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